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거만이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축구승무패 2024년 7회차 14경기 전격타 분석해왔고요. 7회차 보니까 이탈리아 세리에A 23라운드 7경기, 그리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24라운드 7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우리 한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아시안컵 4강 경기 조금 있으면 12시에 치러지니까 4강전 모두 함께 응원하자고요. 그럼 제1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칼리아리 대 라치오 경기네요. 일단 홈팀 칼리아리 리그에서 4승 6무 13패 19위에 위치했고, 칼리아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파볼레티 선수죠. 이번 시즌 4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칼리아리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오리스타니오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로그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쇼무로도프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라치오 리그에서 10승 4무 8패 8위에 위치했고, 라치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앤더손 선수죠. 브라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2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라치오에서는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전력상 라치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칼리아리가 최근 8경기 1승 2무 5패로 여전히 부진한 흐름으로 강등권에서 허덕이고 있는 반면에 라치오는 최근 7경기 5승 1무 1패로 나름 3승세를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라치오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EPL 풀럼 대 본머스 경기네요. 일단 홈팀 풀럼 리그에서 7승 5무 11패 13위에 위치했고, 풀럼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페레이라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한 골 6도움 기록하고 있고, 풀럼에서는 핵심 라이트윙 트라오레 선수 부상, 전핵심 라이트윙 해리 윌슨 선수 부상, 전핵심 중앙 센터백 디오프 선수 부상, 전핵심 공격수 히메네즈 선수 부상, 전핵심 중앙 센터백 바세이 선수 대표팀 차출, 전핵심 미드필더 이워비 선수도 대표팀 차출로 빠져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본머스 리그에서 7승 6무 9패 12위에 위치했고, 본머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솔랑케 선수죠. 이번 시즌 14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본머스에서 핵심 라이트백 프레데릭 선수 부상, 전핵심 라이트백이죠. 아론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타일러 아담스 선수 부상, 야, 핵심 라이트 미드필더 우아타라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핵심 미드필더 빌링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순위로 보나 승점으로 보나 전력상으로 보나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에 7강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3번 경기 EPL 루턴타운 대 셰필드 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루턴타운 리그에서 5승 5무 12패 17위에 위치했고, 루턴타운의 키 플레이어 공수 아데바요 선수죠. 이번 시즌 9골, 야 많이 넣었다. 9골 기록하고 있고, 루턴타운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나캄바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로키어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셰필드 유나이티드 리그에서 2승 3무 17패 꼴찌에 위치했고, 셰필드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메가티 선수죠. 이번에 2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셰필드 유나이티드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바샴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죠. 제비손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죠. 이 발독 선수랑 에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브류스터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루턴타운의 약 우세와 함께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최근 3연패에 빠지며 리그 꼴찌가 굳혀져 가고 있는 반면에 야, 최근 루턴타운이 무섭죠. 최근 강호 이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을 홈에서 4대0 대파. 야, 쉽지 않은 뉴캐슬 원정 경기 대이변이었어요. 지난 경기 야 4대2로 이기고 있었어요. 심지어 일단 수비가 좀 문제이긴 한데 야 막강한 화력을 뽐내며 야 뉴캐슬과 4대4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5경기 3승 2무로 초상승세인 상황. 최근 공수 경기력 및 흐름을 비추어볼 때 홈팀 루턴타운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4번 경기 EPL 토트넘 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경기네요. 일단 홈팀 토트넘 핫스퍼 리그에서 13승 5무 5패 5위에 위치했고 토트넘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히샬리송 선수죠. 브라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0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토트넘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비수마 선수 대표팀 차출, 핵심 미드필더 로셀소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윙 솔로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야 손흥민 선수 대표팀 차출이죠. 반면에 원정팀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 리그에서 9승 8무 6패 8위에 위치했고 브라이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주앙 페드로 선수죠. 브라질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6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라이턴에서는 야 부상 선수가 좀 있네요. 주전 핵심 미드필더 주전 핵심 라이트백 벨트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엔시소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윙 미토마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 핵심 라이트윙 마치 선수 부상, 주전 핵심 공격수 아딩그라 선수도 대표팀 차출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팽팽한 전력상 팽팽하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토트넘이 최근 홈 경기력이 준수하고 최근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의 원정 경기 수비 불안감이 감지되고 있는 상황. 이미 지난 시즌 토트넘이 홈에서 브라이턴 호프 알비온을 격파했었었고 최근 공격 전개 면에서 토트넘의 약 우세로 판단되는 바 홈발까지 있는 홈팀 토트넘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5번 경기 EPL 울버햄튼 대 브랜트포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울버햄턴 리그에서 9승 5무 9패 10위에 위치했고 울버햄턴의 키 플레이어 윙어죠. 네투 선수죠. 포르투갈 국가대표 선수 최근 이 원톱으로도 뛰고 있는데 이번 시즌 2골 9도움 기록하고 있고 울버햄튼에서는 주전 핵심 레프트백 누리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 핵심 공격수 야 황희찬 선수 대표팀 차출, 핵심 미드필더 트라오레 선수 대표팀 차출로 빠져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브랜트포드 리그에서 6승 4무 12패 15위에 위치했고 브랜트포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우페이 선수죠. 마우페이 선수가 프랑스 국적 선수죠. 이번 시즌 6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브렌트포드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은베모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헨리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히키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위사 선수 대표팀 차출로 빠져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전력상 울버햄튼의 약우세와 함께 이미 한 달 전 울버햄튼의 FA컵 홈경기에서 브랜트포드를 3대2로 격파한 것을 비롯해갖고 울버햄튼이 최근 브랜트포드를 상대로 한 홈경기 2연승으로 강한 면모를 보이고 있고 브랜트포드가 최근 원정경기 3연패를 비롯해 3경기 동안 무려 9실점을 허용하며 원정경기에서 극도의 수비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홈팀 울버햄튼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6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AS로마 대 인터밀란 경기네요. 일단 홈팀 AS로마 리그에서 11승 5무 7패 5위에 위치했고 AS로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루카쿠 선수죠. 벨기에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유로파리그 9골, 유로파리그 5골 1도움, 리그 9골 1도움, 총 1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AS로마에서는 주핵심 중앙 센터백 스몰링 선수 부상, 준핵심 공격수 아브라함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산체스 선수 부상, 준핵심 미드필더 아우아르 선수 대표팀 차출, 준핵심 중앙 센터백 은디카 선수도 대표팀 차출로 빠집니다. 반면에 원정팀 인터밀란, 야 18승, 리그에서 18승 3무 1패 선두에 위치했고 인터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선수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2골, 리그에서 19골, 야 19골은 당연히 리그 득점순위 단독 선두고요. 리그에서 19골 2도움 총 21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인터밀란에서는 핵심 라이트 미드필더 콰드라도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시작한 결론은 전력상 인터밀란의 우세와 함께 인터밀란이 최근 5연승, 야 지난 라운드는 야 우승 후보 간의 분수령이 되는 한판 유벤투스를 만났는데 1대0, 야 그 경기마저 승리를 거뒀어요. 최근 5연승으로 여전히 공수 막강함을 선보이고 있고 리그 선두를 달리는 반면에 AS로마는 최근 리그 최하위권 상대팀을 상대로 접전을 펼치는 등, 야 그래도 칼리아리는 어제 있었던 칼리아리 경기는 4대0 대승을 거두긴 했네요. 그래도 경기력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최근 두 팀의 7번 맞대결 인터밀란의 6승 1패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인터밀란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7번 경기 EPL 노팅엄 포레스트의 뉴캐슬 경기네요. 일단 홈팀 노팅엄 포레스트 리그에서 5승 6무 12패 16위에 위치했고 노팅엄 포레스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아워니 선수죠. 나이지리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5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노팅엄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볼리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핵심 미드필더 쌍가레 선수 대표팀 차출, 핵심 공격수 오리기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뉴캐슬 리그에서 10승 3무 10패 9위에 위치했고 뉴캐슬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고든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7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뉴캐슬에서는 야 주전 핵심 공격수 이삭 선수 부상이고 이삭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전력상 뉴캐슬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노팅엄 포레스트가 최근 3경기 1무 2패로 부진한 흐름인 반면에 뉴캐슬은 최근 원정 경기 3연승으로 원정 경기 초강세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3경기 동안 8득점 1실점으로 안정적인 공수 원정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두 팀 난타전 끝에 원정팀 뉴캐슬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8번 경기네요. 이탈리아 세리에A 사수올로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
일단 홈팀 사수올로 리그에서 5승 3무 13패 15위에 위치했고 사수올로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윙 베라르디 선수죠. 이탈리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사수올로에서는 주전핵심 라이트백 톨리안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오비앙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토리노 리그에서 8승 8무 6패 12위에 위치했고 토리노의 키 플레이어 공수 자파타 선수죠. 콜롬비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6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토리노에서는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스크루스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토리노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사수올로가 최근 10경기 1승 1무 8패로 처참한 행보를 선보이며 강등권 언저리까지 추락한 상황. 허나 최근 토리노의 원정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야, 지난 라운드는 제가 볼 땐 이길 걸로 예상을 했었는데, 야, 최하위 팀 살레르니타나와의 경기 졸전 끝에 0대0 무승부. 0대0 무승부를 거뒀고, 이거 대대로 보면요, 사수올로가 홈에서 토리노를 상대로 굉장히 강한 면모를 선보여 왔었기 때문에 대2배 홈팀 사수올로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9번 경기 EPL 웨스트햄 대 아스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웨스트햄 리그에서 10승 6무 7패 7위에 위치했고 웨스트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보웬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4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웨스트햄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안토니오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파케타 선수 부상, 야, 핵심 라이트윙은 이 벤라마 선수는 야, 올림피크 리옹으로 이적을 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아르테타 감독의 아스날 리그에서 15승 4무 4패 3위에 위치했고 아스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부카요 사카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챔스에서 3골 4도움, 리그에서 8골 7도움 총 11골 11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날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비에이라 선수 부상, 주전핵심 중앙 센터백 팀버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파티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진첸코 선수 부상, 주전핵심 공격수 가브리엘 제수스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조르딩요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뭐 전력상 아스날의 약 우세와 함께 웨스트햄이 최근 2부 리그 팀인 브리스톨 시티에게 패하고 연이어 리그 하위권 팀들을 상대로 최근 졸전을 펼치며 최근 5경기 3무 2패로 극도의 부진함을 선보이고 있고, 야, 지난 라운드는 맨유한테 야, 이 4대0 대패를 당하기도 했어요. 3대0 대패. 있는 반면에 아스날은 강력한 리그 우승후보인 리버풀 3대1로 대파를 했습니다. 완파하는 등 최근 리그 3연승으로 초상승 흐름을 타고 있기 때문에 원정팀 아스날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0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볼로냐 대 레체 경기네요. 일단 홈팀 볼로냐 리그에서 9승 9무 4패 6위에 위치했고 볼로냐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지르크지 선수죠. 네덜란드 국적 선수 이번 시즌 8골 5도움 기록하고 있고 볼로냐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수마오로 선수 부상, 주전핵심 라이트윙 은도예 선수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레체 리그에서 5승 9무 9패 13위에 위치했고 레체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크리스토비치 선수죠. 몬테네그로 국가대표 선수 이번에 5골 기록하고 있고 레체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볼로냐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레체가 최근 4경기 1승 3패로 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 볼로냐가 최근 레체와의 홈경기 2연승으로 강한 면모를 선보이고 있고 레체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11경기 야, 1승도 없어요. 무승 5무 6패, 5무 6패로 리그 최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초약세이기 때문에 홈팀 볼로냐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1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AC 몬자 대 헬라스 베로나 경기네요. 일단 홈팀 AC 몬자 리그에서 7승 8무 8패 11위에 위치했고 AC 몬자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 콜파니 선수죠. 이번 시즌 7골 1도움 기록하고 있고 몬자에서는 주전핵심 미드필더 카프라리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윙 고메즈 선수 징계 결장으로 빠졌네요. 반면에 원정팀 헬라스 베로나 리그에서 4승 6무 13패 17위에 위치했고 헬라스 베로나의 키 플레이어 미드필더 수슬로프 선수죠. 슬로바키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1골 3도움 기록하고 있고 헬라스 베로나에서는 야, 주전 핵심 공격수 듀리치치 선수가 아이야 AC 몬자로 이적을 해갖고 야, 듀리치치는 친정팀을 상대로 대결을 펼치네요. 그래서 생각하는 결론은 전력상 AC 몬자의 약 우세이고 헬라스 베로나가 최근 리그 원정 경기 4연패를 비롯해 이번 시즌 원정 경기 12경기 1승 2무 9패로 리그 최하위권 원정 성적으로 원정 초약세이기 때문에 분명 AC 몬자가 주도하는 경기는 되겠으나 최근 AC 몬자가 8경기 보면 2승 2무 4패로 부진한 흐름이고 최근 AC 몬자의 경기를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수비 조직력이 크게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두 팀 난타전 끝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2번 경기 EPL 아스톤빌라 대 맨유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아스톤빌라 리그에서 4승 14승 4무 5패 4위에 위치했고 애스톤빌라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와킨스 선수죠. 잉글랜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 5골, 리그에서 11골 10도움 총 16골 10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스톤빌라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부엔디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밍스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듀란 선수 부상, 핵심 중앙 센터백 하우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레프트백 루카스 디뉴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파우 토레스 선수가 부상이네요. 반면에 원정팀 맨유 리그에서 12승 2무 9패 6위에 위치했고 맨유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가르나초 선수죠. 아르헨티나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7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맨유에서는 아이고야 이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리산드로 마르티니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했는데 4경기 만에 또 부상을 입었네요. 핵심 레프트백 말라시아 선수 부상, 핵심 라이트백 완 비사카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마운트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암라바트 선수 대표팀 차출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결론은 뭐 전력상 아스톤빌라의 약 우세와 함께 맨유가 최근 5경기 4승 1무의 초상승 흐름을 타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맨유의 최근 승리들이 보면요, 이 하위권 팀들을 상대하러 한 승리들이 많았었어요. 그리고 아스톤빌라가 이번 시즌 리그 홈경기 11경기 보면요, 9승 1무 1패로 리그 최상위권 홈 성적으로 막강한 홈바를 선보였기 때문에 홈팀 아스톤빌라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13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제노아 대 아탈란타 경기네요. 일단 홈팀 제노아 리그에서 7승 8무 8패 12위에 위치했고 제노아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구드문드손 선수죠. 아이슬란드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2도움 기록하고 있고 제노에서는 핵심 공격수 메시아스 선수 부상, 핵심 레프트 미드필더 헵스 선수 부상, 준핵심 수비수 대윈터 선수가 징계 결정으로 빠집니다. 반면에 원정팀 아탈란타 리그에서 12승 3무 7패 4위에 위치했고 아탈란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데 켈레라에테 데켈레라에레 선수죠. 제2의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라고 불리는 선수인데 벨기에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9골 7도움 기록하고 있고, 아탈란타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루크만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핵심 미드필더 쿠프메이너스 선수 부상이네요. 그래서 잠깐 결론은 전력상 아탈란타의 우세와 함께 제노아가 최근 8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기에 접전은 불가피한 상황. 허나 제노아가 최근 무승부 빈도가 굉장히 많고 아탈란타가 최근 10경기 보면 무려 8승 1무 1패로 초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아탈란타가 최근 제노아의 원정 경기 3경기 2승 1무로 강한 면모까지 선보이고 있기 때문에 대표 원정팀 아탈란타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14번 경기 이탈리아 세리에A AC밀란 대 나폴리 경기네요. 일단 홈팀 AC밀란 리그에서 15승 4무 4패 3위에 위치했고, AC밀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지루 선수죠. 어느덧 38살 노장 선수임에도 이번 시즌 12골 9도움 기록하고 있고, AC밀란에서는 핵심 중앙 센터백 칼룰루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포베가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띠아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윙 추쿠에지 선수 대표팀 차출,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토모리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나폴리 리그에서 10승 5무 7패 7위에 위치했고, 나폴리의 키 플레이어 레프트윙 흐비차 선수죠. 조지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6골 4도움 기록하고 있고, 나폴리에서는 주전 골키퍼죠 메레트 선수 부상, 주전핵심 레프트백 올리베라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전력상 AC밀란의 약 우세와 함께 나폴리가 최근 5경기 3승 1무 1패로 반전의 흐름을 마련하기는 했으나 AC밀란 또한 최근 4경기 3승 1무로 초상승 흐름을 이어나가고 있고, 최근 나폴리의 경기 기복이 존재하고 있고, 최근 AC밀란이 나폴리를 상대로 굉장히 강한 면모를 선보여 왔었기 때문에 홈팀 AC밀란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2024년 7회차 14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